Yeah. Alright. Say the name. Seventeen. Yeah.
헬륨가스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아, 안 바뀌는데? 네? 조금, 조금 바뀌나?
I'm so stupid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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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세븐틴 정한입니다.
그냥 하면 그냥 하면
와, 이게 바뀌긴 바뀐다.
불러 얘들아.
얘들아! 아, 아니, 아니, 다시 바뀌었어. 아, 아, 안녕하세요. 얘들아, 얘들아. 아, 아, 아. 우와, 이거.
나도 한 번만요.
안녕하세요, 세븐틴 민규입니다. 오늘 엠카운트다운 MC.
안녕하세요. 와, 여러분, 엠카운트다운.
나도 해볼래. MC MC 볼까 이거 보고?
이거 볼까 MC 보자 우리.
안녕하세요. 엠카운트다운. 엠카운트다운. 와우, 예.
나 소름 돋았어. 한 번만. 나 그거 사장님에 불렀어요. 그냥 목소리가.
안녕하세요. 바로 돌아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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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 어, 내 목소리네? 아, 진짜. 별로 효과 없잖아.
아,
샤이니 문제 한번 해줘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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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이닝 다이아몬드. 예,
야 우리 이거.
였습니다. 아, 아. 옛날에 다 물어볼까?
하지 맙시다. 애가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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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마셔야 돼.
옛날에 다 물어볼까?
할 말이 많은데
나 이거를 나 이거를.
많이 먹어야 돼. 많이 먹어야 돼. 걔네 많이 먹어.
바로 목으로 들어가.
아, 왜, 왜, 왜.
저 끝까지 잘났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. 와우, 와우.
와, 내 목소리 왜 이래?
지금 궁금할 수 있어.
어, 네. 나. 대박이다. 아, 돌아왔어요, 지금? 어, 어, 잠깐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아직 되고 있어. 나, 나 해볼래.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대박이다 이거.
깜짝 귀여워. 어, 나 한 번만. 나 그거 하고 사당검 해볼래. 사당검. 그냥.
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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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뒤에 똑같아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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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오, 신기하다. 와, 아, 나 잘 모르겠어.
매일 너를 꿈꾸지.